후보자들의 공약을 점검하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다섯 명의 후보가 출마한 옥천군수 편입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대청댐 건설로 전체 면적의 팔십사 퍼센트가 상수원 관리 지역에 묶여 기업 유치도 쉽지 않은 옥천군. 침체되는 지역 경제를 살리고 가까운 대전으로 빠져나가는 인구를 잡는 게 최대 현안입니다. 재선을 노리는 새누리당 김영만 후보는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육성하고 농업 경쟁력 강화 등을 통해 지역 경제를 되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 가지 사업들을 준비하고 추진해 왔습니다. 이 부분을 앞으로 옥천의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부분으로 연계해서 마무리 짓기 위해서.
새정치민주연합 김재종 후보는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한 소상공인 지원과 장학기금 백억 원 조성, 관광 활성화 등을 제시했습니다.
시장 경제의 실무 경험을 많이 했던 사람으로서 앞으로 자영업 소상공인들의 활력 있는 그 사업을 위해서.
공화당 이성실 후보는 지역 안전에 중점을 두고 노인과 여성, 장애인이 행복한 옥천을 건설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첫째는 어린이들 많이 키울 수 있도록, 또 이제 나이 드신 어머니 아버지들 또 많이 키워나갈 수 있도록 그런데 핵심과 중심을 더 집중을 하고.
무소속 강명훈 후보는 지역을 가장 잘 아는 후보로서 농축산업 육성과 지역 관광사업 육성에 힘을 쏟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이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건 현실적으로 너무 동떨어진 정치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서 지자체에 맞는, 우리 지역에 맞는.
무소속 박인수 후보는 전통시장 활성화와 농업 브랜드 육성, 귀농 귀촌 지원을 통해 지역 경제를 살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직접 다가가서 어, 국민들의 그 여론과 그 여론, 그 국민들의 그 애로사항이라든가 그런 중점적 사항을 들음으로 해가지고 그걸 군정에 반영해서.
지역 경기를 되살리기 위해 서로 다른 방식으로 주민 설득에 나선 후보들, 주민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